절제를 해내고 항문으로 변을 보는 게 아니라 이 상행결장, 횡행결장, 하행결장이 있거든요.
주머니.
여기 이쪽으로 해서 여기 S상결장하고 이제 항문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이쪽에 부위에서 암이 생겼을 경우에 이쪽을 자르거든요. 그쪽에 장을 꺼내서 밖으로 연결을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장루를 여기다 갖고 달고 에, 변이 뭐 요인 이런 거 없이 그냥 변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네, 그래서 요루는 이제 이것도 이제 암 환자들이 아랫부분에 다 뭐 여기저기 다 전이가 돼서 방광 그쪽에도 다 퍼져서 꽉 막혀 있을 경우에 장루 요루를 설치를 해요.
하반신마비들이 많아요. 맞아요.
이거는 요쪽에 회장 쪽에 그, 어, 뭐냐면 소장에서 소장 요쪽에 있는 소장 끝쪽에서 거기다가 방광하고 연결을 하는 수술을 해서 회장 쪽을 꺼내는 거예요. 배 밖으로.
어,
대장이 아니라. 그래서 배가 좀 보면 무서워요. 어, 그래서 그렇게 해서 소변을 주머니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것도 한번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좀 무서워요.
그러니까 무서울 것 같아.
음. 요루주머니 교환법이거든요. 선생님들이 그런 대상자를 케어를 한다면 선생님들이 도와주셔야 돼요.
네.
어, 보통은 자기가 하거든요. 음. 순서는 똑같아요. 다 무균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손 깨끗이 씻고. 요거 이제 요루예요. 이게 속에서 장하고 방광하고 연결해 놓은 관이에요. 소장이 밖으로 나와 있는 거. 이, 이게 주머니예요. 소변 주머니.
아,
어, 저거 뗄 때 피부 막 벗겨지고 하잖아요.
아프겠다.
그래서 잘 저렇게 떼고, 저것도 음, 젖은 거 수건, 젖은 거즈.
건조도 잘 시키고.
그래서 저 부분 밖으로 빠져나온 거보다 약간 크게 해서,
응.
저게 접촉된가 보네.
네. 그래서 통목, 통목욕도 가능한 거예요. 저렇게 접착을 했기 때문에 통목욕.
어,
예, 여기 통목욕 할 때는 저걸 뺀다 뭐 이런 문제가 있어요.
예, 예.
예.
있더라.
요루판에 끼워주는 거예요.
안 아플까요? 저렇게 붙일 때.
어, 꺼내놓으면 안 아파요. 이제 항문을 만들어 준 거야. 저것도 소변도 요도를 만들어 준 거고.
오 분 정도 손바닥으로 잘 붙으라고 해준 거예요. 모든 과정이 끝나면 손 네, 그래서 저거를 차고 다니는 거야. 근데 소변이 많이 차이면은 빠지겠죠. 그래서 끈, 허리띠. 응, 저, 저.
어,
아,
네.
끼우는 애가 있네.
네, 끼우는 게 있어요. 복막투석하는 분들도 저런 관을 이렇게 배에다 차고 다녀. 복막투석도.
어,
외출 시에 저런 거를 연결해서 다리에다 탁 감아. 어, 다리에다 양쪽으로 연결하는 부위가 다 있어요.
아,
저렇게 꽂아버리고 잠그고.
자기가 혼자 할 수 있겠네, 저거는.
네, 혼자 해요. 본인들이 다 혼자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네. 오히려 서투른 요양보호사가 도와주는 것보다 자기가 하는 게, 자기, 저, 저분들은 다 교육 받고 나오거든요.
와,
퇴원할 때.
음,
네. 그리고 요양보호사들은 막 무균적으로 안 해요. 잘 모르니까. 근데 이분들은 그런 무균적인 교육 다 받고 나와서 잘해요. 저 빠지, 무거우니까 이건 이제 다리에다가 감아주는 거예요. 외출할 때.
외출용.
예, 다리에다 양쪽 다리에서 흘러내리지 않도록.
음,
그러네.
아휴,
장루는 대장암 수술하신 분들 대장을 잘라내서 밖으로 빼준 거예요.
네.
어,
여기는 이제 변이라서 묻을 수 있으니까
지금 나, 아니, 나온 거 아닌가?
아니, 실시간으로
장루 제거.
저거 뿌려.
또 스프레이 뿌리고.
소독. 그,
잘 떨어지라고. 뗄 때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죠?
음,
그러니까, 우리 파스만 붙여도 뛰려면 아픈데.
아, 뛰는 방법이 있어. 저거.
근데 보, 위치가 보니까 회장 쪽이네.
네.
요로 쪽, 그죠?
그러니까, 바, 예,
음, 보통은 대장 쪽이라서 오른 왼쪽인데 위치가 배꼽이 저기 있으니까.
저걸, 응, 저 손으로 눌러갖고 다, 저거.
네, 잘 떨어지라고. 왜냐면 저것도 빠지면 큰일 나니까. 대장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죠? 아까는 카테타 있었죠? 속에서 방광하고 회장하고 연결한 카테타가 밖에 있었는데 대장은 여기서 바로 뺐기 때문에 대장을 끌어 밖으로 빼는 거예요.
음, 예, 아, 슬라이딩 쳤네.
장루 주머니를 이제 오리려고.
사이즈를 재는 거. 어떤 분은 영상에서 봤는데 저 장이 밖으로 빠져나와가지고 막 길이가 이만큼 밖으로
응.
음, 아이고야.
빠져나온 게 있어요. 장이.
얼마나
그 이거를 방문간호를 한다고 그 간호사가 올린 영상을 봤거든요. 빠져나오면 무섭더라고요.
그래도 사, 그래도 살아가요.
그럼 가,
어.
살아.
갖다 너, 너 수술해서 넣어주던가.
그거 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살더라고요.
응. 응.
돈 들어가니까 안 하는 거야, 이렇게.
부착 잘해야
음, 관리가 말리구나.
저거는 저렇게
손으로 이렇게 열,
예, 예.
찐득이니까.
벌릴 수가 있구나.
왜냐하면 어, 거기 부드러운 걸로 실리콘 같은 건데 저 고무처럼 돼 있기도 하고 이렇게 늘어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음, 수분을 흡수시켜.
파우더를 장루아프 주변에 뿌려 수분을 흡수시킨다. 쫙 달라붙어야 되니까. 그래서 통목욕도 가능한 거고. 이런 거는 네, 이분도 예, 많이 튀어나왔어.
저분도 많이 튀어나왔는데, 지금.
근데 보통은 저 정도는 나와 있어요.
하도 해봐.
왜냐하면 그래야 저 안으로 쏙
응.
음, 음,
들어가게. 피부, 피부 보호제.
피부 받지 많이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하고 밖에 외출했는데 장루 주머니가 터졌다. 그러면 얼마나 또 낭패를 보겠어, 그죠?
난리 나는 거야. 그지?
응.
뭐, 속상해.
저거는 볼일을 보고 날 때마다 저렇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볼일을, 이게 볼일 보는 거예요.
볼일 저게 볼일 보는 거 아니?
항상
게장에서 저게 나 똥이 나오는 거야.
똥이 저기 차 있는 거예요.
응.
주머니에. 소변도 차이, 아까 그거 소변도 차이고.
그러면 하루에 한 번씩은 해줘야 되는 거예요?
아니지.
아니,
모이면 이제 배워야 해. 하루에 한 번씩
음, 하루에 한 번씩.
거의 하루에 한 번씩 해주는 거.
차이면 해줘야죠.
응.
해야지.
그러니까.
그리고 또 외출하기 전에 비우고 나가야 되고.
응. 소변보다 더 힘들어.
저것도 소변 빼는 것처럼 끝에 그 빼는 데가 있어요. 주머니에도.
거꾸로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저 사람 살아있는 사람 맞아? 숨 쉬는 것 같지가 않아.
숨 쉬잖아.
숨 쉬잖아.
어, 그러냐? 난 죽은 사람한테 지금 총알 싶어서. 그 저 주머니만 갈면 되는 거죠?
네.
이제 평상시에는.
네, 네, 네. 예.
어우, 이게 더 복잡하네.
이거 잘못하면 나이.
예, 이것도 잘, 이게 생명줄이니까 잘 관리해줘야 돼요.
응.
떨어지는지 확인해보고 계속 뒤집어서 이중 작업 새지 않도록 예, 저쪽으로 빼내는 거고.
음, 잠금 장치. 이건 참.
예, 그래서 저기다 이제 부착해줘.
전화를 받아야 돼.
저것도 끈으로 고정해서 예, 안 움직이게.
안 움직이게.
예.
아, 저것도 요양보호사가 하는, 하는 일인가?
고리가
다 해요.
다 해요.
아, 의료행위 신고를 못하니까 그것도 어려운 거 다 하라 그래.
움직이네. 저거 우리가 해야 된다고? 저거는 아니잖아.
응.
우리가 하는 거 아니잖아.
어, 이분들도 이제 연세가 드셔서 잘 힘이 없어서 잘 못하면 해줘야지.
응.
노인들, 장기요양 등급 받으신 분들은 노인이잖아요.
응. 차고 있는
우리가 해야 된다고요?
그분들은, 이분들이 젊었을 때는 자기가 하지만 못하면 해줘야지.
어, 우리도 해야 돼.
예.
요양보호사가 하는 거예요?
왜? 이거는 그냥 자기가 하던 거니까. 환자가 본인이 하던 건데 본인이 못하잖아. 이제 늙어서. 치매도 있고. 그럼 이제 누군가 해줘야죠.
순서 까먹거나. 응.
저건 의료행위가 아니에요, 그럼 저거는?
네?
의료행위가 아니에요?
저거는 섭취와 배설의 일종이니까 저건 의료행위 아니.
그지?
저거 붙이는 거 자기가 다 해요. 교환해야 돼. 예.
환자 직접 할 수 있는 거니까 요양, 요양보호사도 할 수 있다 이거니까.
저건 배설이라고 보면 돼요. 배설. 예, 자기가 하는 거예요.
배설이잖아.
백 교환하는 거.
근데 요즘엔 한 육 개월 있다 이렇게 이어가지고 없애는 수가 있어요.
네? 어, 네네네. 육 개월 후에 없애?
아니, 속으로 집어넣어서 다시 수술하더라고요.
없애버린다고요?
아니, 다시 속으로 연결을 하고 그 바깥으로 없애는 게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연결을 하고.
다시 속으로 넣으라고 그러니까. 저거 차고 있는 거.
다 나무?
아,
아, 수술 이제 대장암 수술을 하고 이 바깥에 했다.
본인 스스로가 하는데 이게 못하니까
음. 어, 막는 수술?
예.
네, 그렇게도 하죠. 이제 좋아지면.
잘 안 가고 저거 떼고
예. 근데 거의 저럴 때는 거의 터미널이라고 이제 다 그 이하를 다 없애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밖으로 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잘라낸 사람들은 이제 어쩔 수 없이 저거를 하는 거겠지.
만약에 해야죠. 예. 잘라내서 없어졌으니까.
근데 대장암은 일, 일단 걸리면 기본이 삼십 센티미터라던데 자르는 게?
그건 이제 대상자에
대장암은
대장 자르는 게.
따라서 다르니까 뭐 직장을 직장 부위에 직장암이다 그러면 직장을 잘라내는 경우도 있으니까.
근데 아니 보통 평균
저 장로는 저것도 힘주나요?
아니, 힘주는 건 아니에요.
지 혼자 그냥
매일 그냥 조금씩 조금씩
자기가 저쪽으로 시간에 따라서 상행결장, 횡행결장, 하행결장으로 이쪽으로 내려오면 이제 조이지 않고 절로 들어가는 거죠.
소변 나오듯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 조금 하루 종일 그냥
그렇죠. 예, 예, 그렇게 예, 예, 차고 있으면. 예. 이제 많이 모이면 삼분의 일에서 삼분의 이 정도 모였다 그러면 이제 교환해 줘야죠. 네. 근데 백 교환하는 거 할 때마다 교환하는 게 아니라 밑에서 변을 빼내는 거예요. 거기 나오는 데 있지? 아까 소변 빼내는 것처럼 변을 빼내는 거예요.
예, 예. 어 그럼 냄새 나서
남아있게 남아있게.
네. 네? 어, 저건 붙어 있게.
오.
저거는 본인이 체인지하기 어렵잖아요. 저건 간호사가 해줘야지. 붙이는 거는, 교환하는 거는. 네. 근데 소변, 소변 빼고 대변 빼는 거, 그 밑에 마른, 아까 마른 데 있죠? 거기 풀려가지고 대변 빼주는 거예요.
그거를 안 갈고 그거를 짜서 빼준다고요?
빼주는 경우도 있고, 너무 이게 많아서 그러면. 그러면 할 때마다 교환할 때는 본인이 저거를 다 하는 경우도 있고. 예. 보통은 이제 간호사가 해줘요. 근데 본인이 없을 때 병원에 장기요양 대상 아닌 분들은 병원에 가야 되잖아요. 근데 어려울 경우에는.
음, 저 요양 등급이 안 나오네.
안 나,
저 요양 등급 안 나오겠더라고.
아, 통목욕 나온 적 있어요.
요양 등급 안 나오네.
아니 요양 등급
요양 등급, 실제 요양원.
그치, 돈, 대상 아니죠.
등급이 안 나올 것 같아.
예.
응.
근데 우리 대상자가 저런 수술하신 분들이 장기요양 등급까지 가신 분들은 저는 요양원에서 아, 가끔 있긴 있는 것 같아요.
나는 이렇게 먹는다.
장로하신 분들. 요로는 거의 없어. 예, 못 봤는데. 예. 근데 그분들이 이제 오래 사시고 거동이 안 되고 그러면 이제 장기요양 등급 받겠죠? 그러면 그런 거는 체인지 해줘야지. 그런 거는 요양시설에서 해줘야지. 요양, 요양보호사가, 이 배설이니까 요양보호사가 저거는 이제 배워서 하셔야죠. 간호사가, 간호사나 간호조무사 있을 테니까 배워갖고 해주시면 돼요. 네.
아 심란해.
매일 가는 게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다
음.
저거 보니까 밥 먹기 싫은 소리가 많이 별거 없죠?
아니 잠깐만 또 예.
아, 또 봐요? 눈밑 지방 십 분 컷. 저건 안 했으면 좋겠다.
이거 소리 들어야 되는데 이거 그럼 휴대폰으로 보실래요? 소리 안 나오니까 여기 넘기면 삼백구십 쪽
삼백구십 조.
배설도움. 네.
언제 스타?
배설도움 그 휴대폰으로 한번 해보세요.
아,
그거
그러면은 얘가 자동으로 떠? 해볼까요?
유튜브, 유튜브에서
네. 유튜브 말고 이거 저, 바, 바코드 찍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바코드 해보세요. 응.
바코드. 큐알 코드.
배설 요양보호 해서 일, 이가 나오거든요. 이거 할머니하고 하는 거 나와요. 이런 거 나올 거예요. 여기 이름.
어떤 거요?
이거 나오네. 요, 요양 이용.
배설도움 일.
예, 여기 이, 이런 거 나오면 여기서 요양 배설만 보시면 돼.
배구 저기 바코드도
아.
여기서는 예, 유튜브에서 배설도움 일과 이 보시면 돼요.
집에서 집에서 본다고? 지금 할 때 같이 해봐. 왜 혼자 왜 그러냐?
아, 여기 돼요?
바코드 찍고 배설도.
이거
이분 이거 장기요양보험 처음 생겼을 때부터 영상 지금까지 똑같아요. 하나 찍어놓고 여태까지 쓰는 거예요.
이 할머니 죽었겠다.
그렇죠. 그래서 저도 또 이번에 새로 보면서 이거 스마트폰이에요?
초상권 침해 있어. 그만하라고.
소리 키워. 소리 키워갖고 보세요.
이 할머니는 잘 걷네.
다들 각자 다.